이번 시간에는 갤럭시 에스 파이브에서 스크린샷을 찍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자, 홈 버튼 그리고 전원 버튼, 이 두 버튼을 같이 누르고 있으면 어, 스크린샷을 찍을 수 있습니다. 자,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스크린샷이 저장이 되죠. 홈 버튼 그리고 전원 버튼을 같이 누르는 겁니다. 자, 다시 한번 보여드렸습니다. 그럼 이번에는 좀 더 쉽게 스크린샷을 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모션을 이용하면 쉽게 스크린샷을 할 수 있습니다. 자, 갤럭시 화면 위에서 손날을 화면 위에 스치듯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또는 그 반대로 밀고 가는 겁니다. 아, 몇 번 해보면 어, 익숙해질 겁니다. 두 번째 방법이 어, 더 쉬운 것 같습니다.